다 번째 주기도에 나오는 다섯 번째 간구입니다. 다섯 번째 간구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고 하는 내용인데, 오늘은 이 기도 내용에 담겨 있는 오류를 살펴보고 또 우리가 범할 수 있는 잘못된 생각이나 기도의 그 모양을 수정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350조, 350조입니다 350조, 우리 첫 줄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섯째 간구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죽게 간구합니다 이것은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삶에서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구원받은 후에 우리의 삶에서도 죄가 발생한다는 안타까운 현실을 분명히 하면서 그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 구원받기 전에 세상에 있을 때 우리는 당연히 죄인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그래서 제사함을 받고 교회에 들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 하나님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고할 때, 아 내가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이지만 그 상태는 여전히 죄를 질수 있는 상태에 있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351조 넘어가면, 죄라는 명확한 현실에 인정하는 두 가지 오류가 있어요. 어, 어, 죄와 관련해서 범하는 나타나는 두 가지 오류가 있는데, 첫 번째 읽겠습니다. 여기서, 시작. 여기서 우리는 한번 참으로 회개하고, 믿은 사람들은 더 이상 회개할 수 없다는 구원파 이단의 주장이 주께서 가르치신 기도의 정면으로 어긋나고 있다는 것을 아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구원파는 여러분 박국수 이요한 어, 또 권신찬 지난번에 어, 이 사건을 세월호 사건을 일으켰던 그런 대전부를 구원파라고 하죠. 구원파에서, 구원파에서 공이 주장하는 내용이 뭐냐면, 한번 진실로 회개하면, 이후에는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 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어, 지금 주기도는 주님께서는, 주님이께서는, 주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죄를 사하여 주시었고라는 내용을 기도할 때마다 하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회개할 것이 없다. 한번 회개하면 더 이상 회개할 것이 없다. 라고 하는 구원파의 가르침은 이거는 완전히 비성경적인 거예요. 참 신기하죠. 우리는 어느 교회든지 다 주님의 가르쳐 주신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다 암송하거든요. 예배 때마다. 주기도로 마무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늘 암송을 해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하는데, 그렇게 기도하면서도 한번 회개하면 더 이상 회개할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서 따라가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는 것과 알고 있어서 적용하는 것에 큰 차이가 있는지를 보게 돼요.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베레아 사람들처럼 과연 그러한가라고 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내가 들은 말씀대로 적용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근데 바르게 적용해야 되니까 베레아 성도들 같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곱째 줄 건너 뛰어서 어, 밑에서 세 번째 줄 구원파적인 시작. 오류는 결국 모든 점에서 성경의 근거에서 자신들의 생각을 고치지 않는 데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뭐 모든 이단이 다 우리는 성경적이야라고 말하지만 참 성경적이지 않은 이런 내용 같은 경우는 뭐 너무 분명하잖아요. 음 너희는 항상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해라. 우린늘 그렇게 기도하는데 회개할 게 없어. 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잘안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오류가 뭔가? 352쪽으로 넘어가서 네 번째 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한 매일 하도록 되어 있는 주께서 가르치신 기도에서 죄 용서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수준에 비춰 볼때늘 부족하다는 것을 아주 분명히 드러냅니다. 뭐냐면, 얘들아, 너희는 기도할 때 말이야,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 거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딱 10년만 해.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아, 10년까지는 불완전한데 10년 너무 완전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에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너희가 기도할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해 라고 하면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얘기는 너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수준에 절대로 도달할 수 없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신부는, 우리의 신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형편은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우리는 완벽해질 수가 없습니다 완벽해질 수 없는데 어떻게 구원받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에요 꼭 기억해야 돼요 이 땅에 다시 나오는데 그러니까 어떤 데 가면 우리는 더 이상 뭐 어, 부족한 게 없어 우리는 완벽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 땅에 있는 동안에도 완벽해야 돼라고 가르치는 데도 있는 거예요. 이다 잘못된 거죠, 그렇죠? 자, 맨 밑에서 두 번째 줄끝 부분 제자들이 시작. 제자들이 제 용서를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이 아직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 그들의 태도와 행동이 하나님 나라의 기준에 몸 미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정확히 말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가르침과 성경에 참으로 의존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아직 주께서 말씀하시는 온전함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그래서 건전한 신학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완전 성결에 도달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소위 완전주의를 거부해 왔습니다 어, 구원파는 죄가 있는데 회개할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도 있냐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완벽해져야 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디가 그러냐 우리가 부산으로 달려가다 보면 청원의 왼쪽에 있는 인주 초대교회 같은 데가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 이단인 거죠. 어, 완벽해질 수 있다. 그런데 왜, 왜 안, 완벽해지지 않지? 왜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그렇다. 성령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완벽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믿으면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완벽해질 수 있어. 너 no. 지금 예수님 뭐라고 해요? 그럴 수 없다. 이 땅에서는 완벽해질 수 없어요. 근데 이것을 가, 열심히 가르치는 기성교단도 있어요. 응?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을 그리스도의 수준까지 갈수 있다고 가르치는 교단도 있어요. 잘못된 거예요. 자, 우리 354쪽으로 넘어가서 밑에서 다섯째 줄, 그럼으로 시작. 그럼으로 3으로. 성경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이면 누구나 구원파의 주장이나 완전주의 같은 잘못된 가르침으로부터 성경의 생각을 온전히 반영하는 바른 가르침을 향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셨죠? 어, 우리는 완전해질 수 있다? 아니요, 완전해질 수 없어요, 아셨죠? 우리는 완전해질 수 없을 없지만 하나님께서 깨끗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회개할 필요도 없어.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어, 355쪽으로 가서 혹시 이렇게 가르치면 오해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건드리고 있는데, 첫째 줄 읽겠습니다. 355쪽, 여기서 시작. 여기서 오해를 방지하는 말을 먼저 하자면, 이 기도를 하면서 우리는 우리가. 앞으로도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죄를 범할 터이니 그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죄를 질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죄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 속에 죄를 저도 되나봐, 죄를 질 수밖에 없대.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건너뛰어서 두 번째 달락다음표 하나님께로부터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느라 이 말씀이 요한 일서 5장 18절에 있거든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안다 또 이것도 이제 오해할 수있어 그러니까 성도는 범죄하지 않아 이게 그러니까 범죄하면 성도가 이렇게 쓰여 있죠 자 무슨 내용인가 계속 읽어봅시다 이는 우리에게는 도무지 죄가 없다는 말이나 또 어떤 분들이 잘못 생각하듯이 중생한 영혼은 무죄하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그렇게 상습적인 죄의 길에 있지 않다는 것을 천명하는 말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범죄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말은 죄가 없어야 돼, 죄 있으면 성도가 아니야 그 얘기가 아니라 성도는 상습적으로 죄를 범하는 곳에 있지 않다는 거야 이거 중요하죠, 그죠? 한번 따라 해볼까요? 상습적으로, 죄를 범하는 곳에 있지 않다. 우리가 순간적으로 찰나에 죄를 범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얼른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는데, 혹시, 어, 이런 말씀을 가지고 나는 늘 회개해 하면서 그 일을 계속 하는 거야. 잘못된 길을 계속 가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성도에게 어울리지 않는다. 라는 것이죠. 어, 죄를 저도 하나님께 용서하면 하나님 다 용서해주잖아. 그런 마음으로 이 기도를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철저하게 나한테는 죄가 없어야 돼라는 게 전제돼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죄를 지면 안 돼. 이게 늘 깔려 있어야 돼요. 그런데도 우리의 형편이 연약하여 죄를 질 수밖에 없어서. 죄를 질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되냐니까 통곡을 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또 죄를 범했습니다. 하고 통곡을 하는데 죄를 짓는 것도, 통곡하는 것도 상습적이면 안 된다. 그면 오도가 되는 것이죠. 자, 넘어가서 356조 위에서 셋째 줄, 아, 아, 그두 번째 달라 합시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할 때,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나갔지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응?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할 때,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나갔지만 계속 읽겠습니다. 그럼에도 매우 안타깝게도 여전히 우리에게 발생하는 죄악을 사여 달라고 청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 아주 엄밀하게 말하자면 이 간구는 열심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나가는 사람만이 할수 있는 간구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막 살아가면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옛날에 합스에서 안성기가 그냥 이렇게 돈 뺐잖아요. 나쁜 경찰이잖아요. 그리고 와서는 또 교회 와서는 제가 제가 이렇게 막 하잖아요. 옳지 않다랑 지 않다. 자. 어이 기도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고 하는 이 기도는 어, 힘을 다해서 하나님 백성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할수 있는 기도다. 이해됐죠? 네. 우리 성도들 열심히 살아 가시면서 그러나 실수할 수 있고, 그러나 죄를 범할 수 있을 때 하나님 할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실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이 기도와 관련해서 두 번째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그이제 이거는 지난번에 우리 마가복음 11장 25절 할 때에 제가 미리 소개를 했어요. 자, 읽어봅시다. 오해방지 사제는 조건적이지 않다. 자, 357조 맨 위에 부분 읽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또 다른 오해 방지를 해야 합니다. 이 강구는 그 앞뒤에 나오는 모든 것이 다 조건적인 것처럼 표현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어떤 조건을 말하고 그 조건에 근거해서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그렇게 들립니다. 표현 자체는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라는 말을 조건으로 하고. 그 조건 아래서 우리 죄를 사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잖아요 지난번에 우리 했잖아요 그죠? 이 기도 내용이 우리 죄를 사여 주시옵소서 하기 전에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지은 자를 사여 준것같이라고한 말이 먼저 오니까 그것이 조건이 되어 하나님께 이 기도를 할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한 해석입니다. 자, 다음 달라 더구나. 시. 작 더구나 주께서 가르치신 기도 바로 뒤에 나오는 말들은 이런 인상을 더 강화하는 듯이 보입니다. 그게 뭐냐면 어, 마태복음 6장 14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계속 읽어 볼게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계속 이를 얼뜻 들으면 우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는 것이 조건이 되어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런 식으로 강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옛날엔 그런들이 이제 많이 있었어요. 이 기도, 이 가르칠 때 용서해라. 당신들이 용서 안 하면... 하나님도 당신들 용서 안 하면. 이렇게 가르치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잘못된 것이다. 자, 우리 넘어갈 건데요. 어, 359쪽으로 갑시다. 359쪽으로. 어, 밑에서 다섯째 줄. 다시 말하지만, 시작. 다시 말하지만, 여기서 유대인들이 말하는 방법을 주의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은 무엇을 강조하기 위해서 좀 과하게 표현하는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소위 세머적 과장법이라고 합니다 제가 그때 잠깐 소개했잖아요 세머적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법에서 과장법으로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제 자주, 자주 사용하는 건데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신 거죠 자 계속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계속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런 내용들이라는 거죠. 네번째줄 띄어서 네줄네 줄, 네줄 띄어서 그것이 그것이 문자적으로 눈이나 손이나 발을 찍어 버리라는 말이 아니라, 그만큼 힘써서 아주 심각한 의식을 가지고 모든 긴급조치를 다 사용해서 죄를 범하지 않도록 노력하라는 말이다. 그러니까, 눈이, 손이 범죄하면 빼버리고 천국가, 그게 아니라, 그만큼 죄는 심각한 거니까, 죄를 지려고 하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세가 우리한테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으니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저렇게 기도를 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죠. 361쪽으로 가서 이것은 맨 첫째 줄. 시작. 이것은 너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조건이 되어 너희 죄를 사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은 사람들은 용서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다른 사람을 용서 안 하면 하나도 님 용서 안할 거야. 그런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께 네가 용서를 받았다고 생각해 봐라. 그러면 다른 사람 용서 안 해주겠니? 당연히 해줄 거야. 자, 맞죠? 이전녁 내비는 부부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죠? 작은 숫자에 많이가 많이 온 거야. 그죠? 부부들이 많이 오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난 남편을 용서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자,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준 것에 비해서 내가 남편을 용서해 주는 게 커요, 작아요? 작거든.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되는 거야. 자, 하나님이 날 용서해 주셨다니까 그러니까 아내를 용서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되는 것이죠. 주부장차안 하겠다고. <laughs> 계속 싸우겠다 이거죠? 해야 되는 거야. 왜? 만약에 그걸 안 하면, 하나님이 너를 용서하는 게 얼마나 큰지 니가 몰라서 그래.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자, 우리도 어디 갈 거냐면, 아, 거기서, 어, 어, 형쭉더 읽어볼게요. 시간이 많으니까 오늘은. 이 점을, 시작. 이 점을 레온 모리스가 정확히 언급합니다. 용서하는 행위가 영원한 보상을 공로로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용서하는 사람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내를 용서하잖아요. 내가 남편을 용서하잖아요. 그 얘기는 하나님이 나를, 나를 향해서 주신 그 은혜가 작용하고 있는 거죠. 나도 알고 있고, 하나님도 은혜를 계속 베풀고 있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는 것이죠. 자, 다시 더 읽어볼게요. 더 명확하게 하면서 이는 우리가 용서해야만 용서받는다는 말이 아니고, 자, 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른 사람들을 용서함이 제자들의 제가 용서받았다는 증거이다고 말하는 윌킨스의 말은 아주 정확합니다. 다른 사람들 을 용서함이 제자들의 제가 용서받았다는 증거라고 그가 말을 했는데, 그게 너무 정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옆에 사람을 용서하면서. 아, 용서받았거든옆 사람의 지은 죄를 용서해 주면서 아, 내가 사함을 받았거든. 이것을 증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넘어가서 3 6 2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을 닉슨이라는 사람이 표현을 하는데요. 자, 두 번째 달라. 하나님 중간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용서를 받은 사람들만이 자한번더 읽어요. 하나님으로부터 큰 용서를 받은 사람들만이 참으로 용서할 수 있습니다. 닉슨의 표현을 따라 말하자면, 하나님의 자비가 인간 자비의 유일한 참된 근거입니다. 내가 자비를 베풀어 그거는 하나님이 나를 나에게 베푸신 자비를 아는 자의 반응이다. 이것 때문에 이제 어그364 쪽으로 넘어가서 364쪽에 밑에 다섯째 줄자이 비율을 시작 이 비율을 1만 달란트 빚진 자와 100데나리온 빚진 자의 비율이라고 해 봅시다 이제 우리가 아는 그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365 쪽에 맨밑으로 가자 365쪽맨 밑에 줄 시작 그러면 1만 달란트는 1년에 일할 수 있는 날을 310일로 치면 터너가 말하는 19만 3천 년치 임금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돈으로 따졌더니 아저 300일로 하면 거의 20만 년치 연봉인데요. 그 밑에 주애를 보면 약 2조 원이에요. 그게 언제 돈 얘기를 하니까 1985년이에요. 1985년에 내가 대학교 3학년이에요. 대학교 3학년 때 그때 대학금이 대학금 대학교 뭐죠 등록금이 얼마냐 60, 60만 원이었거든요 60만 원5 60, 아, 45만 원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지금 얼마죠 한5한 4, 500 넘잖아요 그러니까 10배 뛰었다고 했을 때 1985년 계산한 게 2조 원이면 지금 얼마예요 20조 원이에요 지금 돈으로. 그, 이 엄청난 돈을 뭐 받은 거죠? 탕감을 받았으면, 아, 백일치 월급 빌려간 사람 용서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죠. 그런데 안에서 이제 난리가 난 거죠? 무슨 얘기냐면, 백일치 월급을 나한테 빚진 자가 왔을 때, 내가 너를 용서할게, 라는 것은 내가 20조 원을 용서 받았다라는 것을 아는 자요? 그 은혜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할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성경은 하나님이 너를 용서한 것이 1만 달란트 용서한 것보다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 내가 용서받은 걸 생각하면 내가 용서 안 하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 우리 369조 갑니다. 제 용서의 유일한 근거가 뭐냐? 자 넘어가서 370조 첫 번째 줄 중간에 신약 시작 370조 첫 번째 줄 중간에 신약 계시의 빛에서 우리는 이것이 예수님께서 얼마 후에 십자가에서 이루실 그 속의 사건을 이미 전제하고 말씀하신 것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밑에 건너가서 밑에서 다섯째 줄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구속함을 받은 우리는 그것에 대해 무한히 감사하면서 그리스도에게 의존해서 다른 사람들을 무한히 용서해야 된다. 다른 사람들을 무한히 용서해야 된다. 그것이 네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을 용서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이제 핵심이죠. 자, 371쪽으로 가서 371쪽으로 가서 밑에서 첫 단락, 첫 번째 단락 그러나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대립하지 않, 않으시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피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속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방향을 향해 나갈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에와 관련해서 어, 오해가 되는 부분들, 또 잘못된 주장들 한번 살펴봤어요. 구원파적으로, 아, 회개할 게 없어. 이거 잘못된 거예요. 완전해질 수 있어. 이거 잘못된 것이다. 또 하나, 또 하나는, 어, 강조하기 위해서 쓴 내용인데, 그것을 잘못 생각하여 내가 어떠한 행동을 보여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다라고 생각한 것은 잘못된 것이다. 오히려 그게 아니라 강조한 것이다. 뭘 강조한 거냐? 하나님이 나를 용서한 게 얼마나 큰지. 그 얼마나 큰 것을 알면 다른 사람도 무한하게 용서가 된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증명해야죠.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용서할 때 내가 당신을 용서하는데 용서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내 나를 용서한 게 너무 커서 당신 용서하는 거야 이게 복음이거든요 이게 복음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또 무한한 은혜를 가졌는데 나한테 원수짓을 하는 사람 보면 도저히 참지를 못해가지고 같이 그냥 싸우는 거죠 그러니 거기에서 뭐가 나타나지 않냐면 복음이 안 보여요 복음 복음이 보여야 되는 거죠 그죠? 우리 성도들은 잘하고 있어요 더 잘하시자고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가정에는 늘 화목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좀 크게 하셔도 돼요 우리 성, 빛과 소매교의 성도들은 또 우리 성도들 가정은 언제나 화목하시기를 주의의 이로 축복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내가 구원 받은 거 정말 크다 이거 하나 알고 용서를 할수 있으면 돼요. 그러면 놀랍게 변해요, 우리 주변이. 그런 복을 우리 피카소 메교의 성도들이 저하고 같이 함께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 탄송가 300